클레버TV.
우리 오늘 뭐 하러 모였을까요?
저희 회의 좀 하려고요.
회의 좀 하려고 모였죠. 자, 여러분 이거 지금 석이 지금 시우가 그림 잘 그린다는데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우리 평가 받았잖아요. 평가.
네.
평가에서 무슨 평가 받았었죠?
아이디어도 저희가 직접 내고 편집도 직접 해보는 거.
편집도 직접 해보는 걸 받았었죠.
맞아요. 촬영도 직접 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한테 뭐가 주어져 있어요?
카메라!
카메라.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이 만드는 영상.
우리가 모든 걸 직접.
모든 거 진짜 여러분이 아이디어 내서 그걸 최대한 이루어지도록 학생들 도와줄게. 이번 미션 영상을 어떻게 만들지 한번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것들, 그동안에 해보고 싶었던 것들 한번.
100개!
100개.
스퀴시. 저희 큰 거, 작은 거, 중간 거 막 이런 걸로 마트료시카 만드는 방법
그게 뭐예요?
마트로시카가 뭐예요, 마트로시카?
이렇게
러시아의 전통 인형인데 열고 열면 계속 나와요.
아.
그 제가 학교에서 했었는데 그 약간 칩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쌓고 또 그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띄엄띄엄 쌓다가 중간에 난 곳에다가 또 올려가지고 이렇게 점점 점점 쌓아 올라가는 건데.
아, 이글루?
네.
오, 이글루로 만들자.
아까 그냥 그 음료수 먹다가 이걸 두드려봤는데 막 북소리가 나고 그래서 넷플릭스 삼촌처럼 <laughs> 해보고 싶어요.
오.
이거 어때요?
어떻게? 오, 뭐야? 한번 해볼까?
이거요, 이거요.
오! 또, 뭐, 아이디어 있나요?
약간 실험카메라?
실험카메라?
네.
실험카메라? 실험카메라.
근데 저희가 속는 건 좀 싫고.
아.
엄마는? 저희가 촬영하는 카메라를 고장냈다고 그러는 거 어때요?
고장났다고요?
화낼 것 같아요.
왜?
여태까지 쓴 돈이 얼마인데? <laughs> 막 이러면서 화낼 것 같아요.
<laughs>
엄마가 그거 비싸다고 혼낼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좀 많았잖아요. 만들기도 있었고, 지금 여러 가지 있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했던 거 가지고 투표를 한번 해서 해볼까요?
음악.
비밀 투표.
자, 여기 앉아 있으세요. 카메라님은 여기 있어요.
아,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아니, 비밀 투표를 찍으면 어떻게 해요?
저 안 보여요.
네.
한 개만 다 투표됐어요. 다 모든 사람이 한 개만.
저요.
실험카메라 비상입니다.
실험카메라 하고 싶다고요?
네.
그러면 우리 여기 지금 약간 앉아있는 게 불편하니까 우리 위로 이동해서 다시 회의를 진행하죠.
근데
네.
고고!
얼마로?
자!
여러분들 밑에서 우리 여러분들의 회의 결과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만들 건지 여러분들이 다시 회의를 해주셔야 돼요.
네.
내용을 한번 짜볼까요? 어떻게 할지?
일단은 이렇게 막 뛰는 소리를 낸 다음에 엄마들이 궁금해할 때 막 카메라 같은 거 떨어지는 소리를 <laughs> 내게 해서 엄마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나왔을 때 네, 그런 식으로 소리 내가지고 헛쌤이 얘기하면 어떨까요?
네.
그 헛쌤이 어머님들한테 이거 카메라 물어줘야 된다고.
아, 그렇게 얘기해줄까요?
네, 저도 이러고 싶진 않지만 이게
아, 그냥 헛쌤이 단호하게 그냥 이번 거는 못 봐주겠다 막 이런 식으로.
그러고
아, 헛쌤 연기를 해야 된다는 거네?
네!
저도 이러고 싶진 않은데 돈이 이게 엄청 비싸서.
1,000만 원, 1,000만 원.
저도 이러고 싶진 않은데 이게 비싸가지고 어머님이 돈을 좀 내셔야겠습니다.
네. 네.
얼마죠?
그래서 막 어디 전화도 하고.
얼마?
1,000만 원?
근데 집에서 혼날 것 같아요.
시원. 집에서 혼날 것 같아요?
맞아요. 시우야 이러더니 아!
엄마가 막소리 쳐준다고?
네.
아이고 잘했다 이렇게.
엄마들의 표정을 생각해보고 있어요.
어떻게요?
야, 너 일로 와! 아니 진짜 한 명 끌려가면 진짜 맞을 수도 있어.
근데 그러면 진짜 맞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나타나지 않는 걸로 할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떻게 할까요?
네.
마지막에 제가 연기를 해서 어머님들을 말을 제가 녹음을 해서 오고, 그 다음에 그때 녹음한 영상이나 녹음한 파일 가지고 여러분 한번 나중에 들어보는 시간 따로 가져볼까요?
네. 네.
그러면 어떤 반응인지 알 수 있겠죠?
네.
자, 그럼 놀라지 않는 상황에서 한번 가보도록 해볼까요? 꺼져!
고돌이.
자.
자.
기대됩니다.
네.
우리 엄마들이 어떤 반응이 있을지 한번 켜볼까요?
네.
틀어주세요.
아, 떨려.
아이고.
떨려. 너무 떨려.
녹음기를 가지고 녹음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시는 건 아닐지 걱정돼요. 네, 애들이 일단 해보라고 했으니까 하는 걸로 되지 않을까요?
아,
여기다 녹음을 지금 해가지고 이거를 저 안쪽에 숨겨놓고 어머님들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려.
왜 갑자기 내가 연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다 이렇게 모셔놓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뭐라 했다. 맞다.
이제부터 진짜예요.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아니, 본인들이 하라고 왜 나한테 그래?
근데 갑자기 떨려요.
아니, 그래도.
떨린다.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문제가 좀 생겼어요. 일단은 아까 촬영하다 애들이 조금 뛰어다니다녀가지고 카메라를
너무 떨려. 이게 반응이 나와.
떨어뜨렸어요. 애들이 이제 카메라 떨어뜨리면서, 카메라 넘어뜨리면서 옆에 조명이랑 벽지가 싹 넘어졌거든요.
아.
깨졌어요.
못 쓰게 완전 박살난 거죠?
제가 전화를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는 걸지 봤는데 본체 부분이랑 아예 어그러져가지고 고치는 거나 사는 비용이랑 거의 비슷하게.
근데 얼마인데?
1,000만 원 정도.
네?
다 해서요? 조명이랑 뭐 이런 거 다 해서?
네. 그 연결돼서 넘어지는 바람에 애들별로 과실을 또 나누기가 좀 그렇잖아요? 뭐 말씀드리자면 채민이가 좀 더. <laughs> 채민이가
아, 저 어쩔 거야. 진짜 지킬 수도 없고.
여러분 예상한 반응.
다쳤어요?
막 그 정도 아니지.
보다는 애가 먼저긴 한데 이건 그러면
애들 되게 혼날까봐 걱정 엄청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냥 좀 상의 좀 하고.
일단 어머니들 얘기를 좀
네, 말씀드릴게요.
아니 근데 애들 그렇게 할 동안 쌤은 어디 가신 거야?
아, 미안해. 황채민이가 또 이 뛰자 그러고 이랬으니 어떡하니.
우리가 5명이고 200?
한 달 생활비야.
그냥 어떻게 하겠어. 일단 우리가 n분의 1로 한다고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선생님도 무슨 생각을 하시겠지?
농담이지만 몸 받쳐서 카메라 이렇게 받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다 애가 다치면 이 상황에 웃음이 나오시냐고.
아, 미안해. 근데 왜 그렇게 비싸 카메라가? 야, 검색 좀 해봐. 얼마 정도 하냐?
만약에 카메라만이면은 그렇게 비싸지 않겠는데 카메라랑 조명이랑 렌즈가 비싸.
아,
맞아, 렌즈가
렌즈가 비싸서.
그래, 애들 기죽지 말고.
기죽는 거보단 낫지. 또 선생님들한테 혼나는 거보다는.
애들 또 얼마나 긴장할 거야. 엄마한테 혼날 거 생각하면서.
다음에 더 조심하라고 그냥 다독여주고 우리가 해결하자. 어떡하겠어.
나는 200만 원 모을 동안 집에서 부업 좀 할게. 당분간 쉬면서.
곰돌이 눈 붙일 거야? 야, 나랑 같이 붙이자.
여기 갖고 와. 언니 우리 종이 붙이자, 종이. 안 돼, 그 가장 얇게 종이라도 붙여.
빨리 애들 데려가자. 네, 빨리.
얘기 잘 하셨나요?
저는 그냥 당분간 부업 좀 하고 올게요.
저희는 여기다가 종이 쌓아놓고 풀칠하려고요.
n분의 1로 말은 그렇게 맞춰놨거든요.
근데 쌤 좀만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좀 깎아드리고 그러면 저희가 조금 보탬 대신 애들을 종신계약을 하는 걸로.
종신계약 하시면서 애들 드릴게요. 카메라값도 선생님 내시면 어떠실까요?
자, 제가 사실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또요?
또 사고 친 거 있어요?
또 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아이들이 사고를 좀 쳐가지고.
또요? 아, 왜 그러세요, 선생님 진짜.
지금까지 어머님들 몰카였습니다.
네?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제가 하려는 게 아니라.
왜 우리한테까지 이래요?
아, 나 얘네들 던질 뻔 지금.
이거는 친구들이 하자고 한 거예요.
저희 애들이요?
네. <laughs> 채민이가 강력하게 주장해서.
진짜 황채민이.
황채민이 문제구나.
아유, 귀엽고 깜찍이가, 아유, 참.
몰카잖아.
어떡하냐. 저희 한 달 생활비 날아가지고. 손가락 빨개질
울지 마. 괜찮아.
아니, 왜 울어요? 채민아, 왜 놀랐어?
엄마한테 혼날까봐.
혼날까봐. 아니, 이거 몰래카메라 하기로 한 건데, 갑자기 진짜 혼날까봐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한테 혼날까봐 긴장 많이 하고 있었어요.
혼날까봐 긴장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안 혼내서 또 그게 풀려가지고 또 그렇구나. 친구들도 아니 나 재밌게 볼 줄 알았는데 긴장해 뭐예요? 집중해서 봤는데 왜 그렇게 봤어요?
저는 혼날까봐 긴장된 것보다 엄마들이 막 화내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반대로 우리 걱정하고 계셨어요.
사랑이는?
저는 엄마가 그거 듣고 바로 막 짜증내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그 생각과 아예 반대로 그냥 저희 먼저 생각해주고 막 그래서 그랬어요.
저 엄마들이 뒤에서 맨날 혼내기만 하고 뒤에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사실 몰랐었죠.
네.
채민이도 엄청 긴장했었나 봐, 채민이는. 그치? 지금 또 보니까 또 감정이 올라온 거야, 그때 긴장했던 감정이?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했으면서 또 긴장한 거야.
그때 뭔가 재밌을 것 같았는데.
음.
엄마가 다독여줄 때 되게 너무 고마웠고 미안해.
왜 미안해?
<laughs> 그냥 미안해. 저희가 몰카 하자고 할 땐 진짜 재밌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엄마의 마음을 생각하지도 않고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더 미안해서.
엄마한테 영상 편지를 한번 써볼까요? 맨날 맨날 말도 안 듣고 그러더니 갑자기 오늘 갑자기 다들 성장한 것 같아요. 그런 김에 이 감정일 때 엄마한테 한마디 해줘야 돼.
엄마, 우리가 몰카 하자고 했을 때는 정말 기뻤었는데 엄마들 마음을 생각 못 해줘서 미안하고 엄마들도 많이 놀랐을 텐데 미안해요.
저희가 저희 맘대로 막 몰카하고 엄마들 마음 생각 안 하고 해서 미안해요.
채민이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저희가 엄마들한테 몰카 처음 해갖고 엄마 마음도 몰라주고 그래서 엄마 너무 사랑해요.
엄마, 시우가 사랑해요.
카메라 시우 사랑해요. 말 잘 들을 거예요? 이제 막 뛰어다니지도 않을 거예요? 촬영장에서? <laughs> 그건 아니야. 안 뛰어다닐 거죠, 여러분들? 알겠어요. 절대 카메라를 넘어뜨리는 게 없도록. 아, 너무 다들 눈물바다가 됐어요. 마무리할까요? 어땠어요?
재밌을 줄 알았는데 슬펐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되게 항상 재밌게 찍어서 재밌을 줄 알았는데 슬펐죠. 자, 오늘 엄마의 마음을 한 번 더 깨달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 엄마들하고 잘 얘기했으니까, 엄마도 잘 이해했으니까 여러분 집에 가서 이제 잘 들어야 돼, 알겠죠?
네. 네.
자, 그럼 자, 시청자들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선생님, 나는 할 수 있어요. 잘해내고 싶어요. 응원받고 싶어요. 나를 믿어주세요. 나는 할 수 있다고.